오늘은 라디에터와 오일쿨러의 청소에 대해서 강의를 해드리겠습니다. 라디에이터와 오일쿨러의 외부를 청소한 후 건조시키십시오. 특히 먼지가 많은 장소에서의 작업을 한 후에는 더 자주 라디에이터를 청소해 주십시오. 라디에이터 핀의 막힘 유무를 확인하십시오. 약 6kg/cm 제곱의 압축 공기를 이용하여 냉각핀에 붙어있는 먼지나 부스러기를 불어내십시오. 이때 바람의 방향을 팬의 반대 방향으로 불어내십시오. 냉각핀이 휘어져 있거나 손상되어 있는지 확인하십시오. 라디에이터의 코어나 가스켓에 누유가 있는지 확인하십시오. 오늘은 라디에이터와 오일쿨러의 청소에 대해서 강의를 해드렸습니다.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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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골든벨 눌러주세요. Good. Subscribe, subscribe, good. 골든벨 눌러주세요. Subscribe, subscribe, subscribe. 구독, 구독, 구독.